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꽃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꽃이 많이 피는 계절도 아닌데 왜 오늘은 제가 꽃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냐면 혹시라도 지금 남아있을 꽃대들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조금 꽃이 늦게 피기 시작하는 아이들은 지금도 이제 꽃이 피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렇게 비가 자주 오고 장마가 이제 시작이 되는 이런 시즌에 혹시라도 모를 이 꽃대에 대한 무름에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꽃대 무름병인데요. 보통 이렇게 화분 안에 습도가 높아서 혹은 이제 물을 줬는데도 날씨가 이제 계속 흐리거나 습한 기운, 그리고 안에 이제 물이 있는 상태에서 너무 강한 햇빛을 이제 화분이 이제 받게 되면 요 안에서 굉장히 더워지고요. 그 습한 게 그 다육이가 정말 삶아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뿌리가 물러지면서 무름병이 이제 오기도 하고 바이러스가 오기도 하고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 물이 고이면서 무름병이 이제 시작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의 원인이 바로 이 꽃대로부터 오는 무름병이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이 계절에. 요 아이는 이제 지금 히아리나인데요. 꽃대가 조금 늦게 폈어요. 그리고 꽃대가 굉장히 길게 이제 좀 자랐던 아이였는데 제가 요 아이를 꽃대를 좀 늦게 잘라줘서 이제 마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이 다육이를 이렇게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 정도만 이제 보더라도 아, 꽃대가 다 말랐나 보다, 지저분하니까 이거 다 떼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이 꽃대들은 절대 손을 대면 안 되는 지금 꽃대들이거든요. 지금 이런 상태 완전하게 마르지 않았습니다. 꽃대가 요 겉에도 마르기는 했지만 요 안쪽으로 보시면 꽃대가 지금 안쪽으로는 거의 마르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요런 정도의 꽃대를 혹시라도 지저분하다고 뽑아주시면 지금 이 잎장과 잎장 사이에 굉장히 그 꽃대로부터 그 생장점이 떨어져 나가는 상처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직접적으로 비를 맞거나 물이 닿지 않는다 할지라도 요즘같이 이렇게 습한 기운이 많이 있을 때, 습도가 많이 높을 때는 이렇게 꽃대를 뽑아낸 그 상처만으로도 거기 안에서 이 무름이 시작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계절에 이렇게 걸리는 무름병 중에 많은 확률을 차지하는 게 바로 이 꽃대 부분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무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좀 말라져 있는 아이들이 있다면 절대 절대 지저분하더라도 뽑아주지 마시고요.
완전히 마르고 나서 뽑아주시면 너무 좋겠지만 그냥 안전하게는 그냥 아주 건조한 날씨가 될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꽃대 무름의 피해가 가장 많은 아이가 바로 이 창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 창 자체가 여름에 이 무름병으로 가장 잘 헤어지기가 쉬운 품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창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저한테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을 보면 하루에 하나씩 무름병으로 보내는 아이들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하나하나 지금 다육이 무름병 걸렸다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아이들도 물론 조심해야 되겠지만 특히나 이제 창은 무름병에 굉장히 취약한 아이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면관수를 추천을 하는 게 이 위쪽으로 물이 사이사이에 고이면 그 원인으로 인해서 무름병이 이제 오기가 쉽습니다. 또 창은 품종 자체가 약간 무름에 약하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더욱더 여러분들의 신경을 써줘야 되는 아이고요. 저는 이제 제가 키우고 있는 창들을 다 꽃대를 일찍부터 저는 꽃대가 조금 올라와서 어느 정도 좀 성장이 되면 창 종류는 저는 꽃대를 좀 일찍 빨리 정리를 해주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또 여름을 보내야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보다도 꽃대가 나왔을 때 제일 먼저 잘 정리해주는 아이가 이제 창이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히아리나처럼 아직 이렇게 꽂혀져 있는 아이들이 있다면 그냥 내버려 두시고요. 뽑아내지 마시고 그냥 자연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아주 아주 건조한 날씨죠. 가을이 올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는 것도 가장 안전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이는 이제 월미인이에요. 제가 이제 봄에 요 세포트 아이를 합식을 해가지고 키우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굉장히 꽃대가 늦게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아유, 요 아이들이 지금 요렇게 꽃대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꽃대가 아직 많이 크지도 않은 상태이고요. 너무 짧을 때 또 꽃대를 잘라주면 또 다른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꽃이 좀 맺혀지려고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지금 올라오기 시작하는 이런 꽃대들은요, 이렇게 습도가 높을 때 잘라주면 오히려 이런 부분을 통해서 그냥 공중에 있는 습도만으로도 사실 무름병이 시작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꽃대가 굉장히 굵잖아요. 이런 데를 이제 좀 잘라주면 충분히 좀 아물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한데, 아무래도 좀 습도가 높고 이런 좀 시즌에는 이렇게 아물면서 이런 부분들이 무름이 오거나 잘 아물지 않아서 바이러스가 생기게 되는 경우들이 좀 종종 있고요. 또 꽃대가, 여러분들이 이런 꽃대가 있다면 한 번 더 좀 조심스럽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꽃대를 좀 잘라 주었어도 이 윗부분으로 조금 뭐 물러지거나 한다면 오히려 이렇게 조금 더 조치를 취할 수가 있을 텐데, 이 꽃대가 좀 위험한 게 이 보이는 쪽이 아니라 이 안쪽에 있잖아요. 이 잎장 속에서 이 끝에서 시작되는 무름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잎장 사이에서 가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위쪽으로는 이상이 없다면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 중에 요즘에 이렇게 꽃대가 남아있는 아이들이 있다면 요 꽃대 안쪽으로, 네, 맨 끝에 쪽으로 혹시라도 좀 썩어 있거나 시커멓게 좀 무름이 오려고 하지는 않은지 요 꽃대 끝부분을 확인을 좀 해보셔서 관리를 해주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이 꽃대가 뭐 맨 위에서 이제 올라오기도 하고요. 중간쯤에서 꽃대가 올라오기도 하기 때문에 이 꽃대로 시작되는 무름은 이 위에 있는 생장점에도 영향이 있고, 예, 이 중간 밑으로 자라는 그 생장점에도 좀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굉장히 그 중간 지점에 꽃대들이 보통은 다 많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도 한번 잘 살펴봐 주시는 게 이 여름을 좀 잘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름에는 대부분 이 물 관리 때문에 무름이 오고 다육이가 아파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다른 분들의 영상도 많이 보시면 아마 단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이제 하실 텐데요. 이게 습한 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선풍기를 뭐 돌리더라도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가장 건조하게 다육이의 환경을 만들어 주었을 때 무름병이나 다른 바이러스들을 예방할 수 있는 건 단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너무 목말라 하더라도 너무 마음 졸이지 마시고요. 단수를 해주는 것이 가장, 다육이를 좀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딱 생각을 하시고 물 주려는 마음 꾹꾹 눌러 담으시고 이 여름도 잘 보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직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지금 아픈 아이들은 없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장마가 또 시작이 되고 정말 습한 게 이제 몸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이럴 때는 아무래도 조금 더 다육이들을 좀 신경 써주고 세심하게 살펴봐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꽃대 관리 더 잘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6시 내다육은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